베이비.
<laughs> 야, 왼쪽 차 4대.
어디?
주유소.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확인. 내 주는 올릴게.
나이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다시아는 다시아 어디 갔어?
가자.
다시야, 내 앞에.
일단 숨어있어.
다시야, 내 앞에.
그래서
야, 이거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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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다시야 기절, 다시야 기절. 창고야?
아니, 창고 창고 안에, 창고 안에. 창고부터 해줄래? 창고.
창고 같이 붙여줄게.
창고 하는 중.
창고 연막 피고 붙을게.
창고 내 앞에, 창고 내 앞에다. 나 피해, 나 도와줘야 돼.
응. 나이스.
어, 추가.
예.
수비는 보면 돼?
어.
뛰는데, 이 새끼? 핑, 핑, 핑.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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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핑나무, 핑나무, 핑나무 한 대. 핑나무. 내가 쏘는 나무야.
하나 기다려. 나 왼각 잡으러 간다.
핑나무에 있어, 핑나무. 핑나무 가, 뒤로 뛴다, 뒤로 뛴다, 뛴다. 뒷나무. 한 대, 두 대.
야, 역걸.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그렇지, 그렇지.
차 타고 출발한다, 나도.
야, 위에 있다, 있다, 위에 있다, 아직. 어디 알지?
예설아, 차 타봐.
응.
근데 곡대가리 없네. 이걸 걸어서 쳐부네.
못하게. 보이지? 내 바닥이다, 내 바닥.
기절.
그렇지.
내가 인파이트
얘네 포동
여기 위에 하나
박아줄게.
올린다, 포동 올린다, 포동 올린다.
뛴다. 4번.
나이스.
내 쏜다, 내 쏜다. 다 피했는 듯?
내 앞에 버기, 내 앞에 버기. 뭐야, 뭐 애들이야, 씨발. 내 앞에 버기.
여기 해피. 아, 내 앞에 있다. 뭐야. 내 바로 앞에 있어.
천천히, 천천히.
4번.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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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씨발.
나이스. 연막 안에, 내 앞에 연막 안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자꾸 바로 터치 가능. 나이스.
터치해줄래?
알았어.
아, 빡셀 났네. 아깝다. 아, 누가 뛰어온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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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S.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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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앞에가 어딘데? 그거 너가 해줘야 돼, 조이야. 아, 보인다. 누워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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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다. 잠깐만. 아, 씨발.
와.
어디가 없어져. 아, 나.
핑해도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또 얘네 둘이야.
아닌데?
아, 좀 시원하게 올라왔으면 좋겠네.
형이 확인. 우리 뒤로 돌아오는 건 없지?
나 이거 확실하게 클리어할게, 여기 밑에 라인.
초밥집이랑 안 보이긴 했어.
나이스. 오빠.
나 핑했는 거 하나 기절, 4번.
내 쪽에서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4번 기절인데 하나, 그 몇 명 더 있어. 차 뒤에. 연막에. 능선에도 있다. 아, 뒤에도 있다.
저거 개피야, 너 쏘던 거?
능선에 이렇게. 아, 뒤에 에프트 개피라고?
나이스.
나이스! 야, 김우도!
내 앞에 매달린다 하나.
하나 푸시했다. 두 마리 더.
왼쪽 아래
왼쪽에 누워있어. 왼쪽에도 누워있어.
하나 확인했어.
뭐야? 점프.
가지고 있긴 한데 연막이 안 보이는데? 준거 같기도 하고.
난 차 밑에 있어.
내 앞에 매달렸어. 내 앞에.
하나 기절.
개지 끝났어.
나무 뭘 못하겠는데. 그, 차.
차 계속 괴롭혀줄 수 있나?
이거 봐줘. 이거 붙였어.
보고 있어. 나무.
응.
왼쪽으로 바꿔도 돼. 어우,
나가라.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나가라 이 새끼야.
무궁!
아, 포탑이 좋으니까 물릴 게 없다.
다 아닌데?
나 도로가로 쭉 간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가.
나 기절이야.
거기다.
아니.
어디 있었냐? 아, 거기 너네 앞에, 너네 앞에. 또 기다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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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야, 끝이야.
차를 그냥 갖다 꽂아버리네.
그리드에서 볼트 쏜다.
들어간다, 나. 한 번쯤 올려보자, 일단. 이쪽 라인 보자, 이쪽 라인.
고차 빠져있는지 좀 봐주고. 차라리 이렇게 비켜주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한 번.
나 핑해. 샀다.
잠깐만, 해우소 좀 보인다.
해우스 들어갈 때 둘. 쟤 기절했다.
뒤에도 온다. 지금 핑 봐.
오른쪽 아래.
뒤에서 쏘. 어.
이거부터 잡아. 이거부터 잡아.
샀다, 오빠.
이거 내렸다, 내렸다.
샀어. 밑에까지 붙어도 돼?
시작하면 돼. 어어어.
피 올라오는 것도 있다.
술탄 이거. 술탄 아래 쏴봐.
일단 하나 더 기절이긴 해.
하나, 사망에.
아야, 더 있어. 매달려 있어.
핑랑 5개 있어.
매달려 있다. 뛰어야 된다.
뭐야, 왼쪽. 아, 보인다.
예솔아 자리 유지해봐.
끝이야, 끝.
오케이, 나이스.
서클 걸쳐.
우리 돌산 그대로 지키면 돼.
다리 유지하라고, 오빠.
이거.
해우소로 간다. 라스트 원데.
아, 아깝다.
바꿔라.
해우소 출발.
다 쏴줄 거야, 밑에서.
인하자.
가자.
어, 일어나자. 해우소 출발했어.
찼다, 찼다, 찼다.
윤철이 있어. 윤철이한테 와봐. 여기 써도 되겠다.
여기 시체 있어, 고래.
이거 숫자 두 개 있거든 여기?
어.
챙겨놔. 해야 돼 확실하게. 이 라인. 파랑 위. 아, 나 또 튕겼어. 씨발 왜 이러는 거야.
이 자리 써봐. 내가 차를 좀 옮겨놔야겠다.
너무 심하네 진짜.
같이 붙어있으면 같이 뒤지.
아,
여기 보급 떨어진다. 이 쓰레기집 라인 쪽이가 풀 스쿼드일 거야.
예솔아, 이거 삼각바 새거 먹으려면 먹어.
이거 완전 버그라던데. 아씨.
나도 그 루팅 좀 할게.
나도 그냥 뒤로 약간 빼야겠다, 라인을. 라인을 더 뺄게. 이거 예솔이 그냥 숨어있어, 거기.
능선 오는 거 같아. 근데 능선 오면 나
눈선 왔다. 눈선 왔다. 아, 씨발, 왜 안 끌어져.
어디?
응.
우리한테 오로 끌려있으니까 예솔이 가만히 있어, 그냥.
핑의 자리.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우리한테 오로 가만히 있어, 그냥.
3명 이상이야. 여기 하나 있고.
얘네 아웃서클이긴 하네.
예솔이 쪽으로 갈 것 같아.
그냥
어이, 쓰레기. 위에서 찍어내려고 내가
씨발 새끼.
어.
도와주고 있거든? 내가 보급자리 써줄게. 아니다, 내가 앞에 땡겨줄게.
합쳐도 될 것 같은데 윤철아 여기?
어, 같이 써야겠다.
응.
얘 다 내려온 것 같은데, 이쪽?
얘네 나와야 돼. 얘네 와야 돼.
나이스.
얘네 와야 돼.
확인.
얘네만 잠그고 아래 애들이랑 했어.
여기 보급자리 쓸 수 있지? 윤철? 나 차 앞으로 좀 땡길게.
확인, 확인. 그렇게. 내가 포탑 쳐줄게. 쏜다.
윤철이한테
다리 안 돼. 걔 샴푸.
하나 기절한 것 같은데?
기절 아닐까? 왼쪽 아래로 내려간 듯 얘.
아, 왼쪽에 다 있다.
보급 뒤. 윤철아 오른쪽 보급 뒤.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너 아래 왼쪽 아래 보급.
저것도 연막에도 있다.
보급 죽여놨고, 밑에 하나 더 있어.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연마.
예.
이거 라스트 아니야? 이거 오른쪽?
아, 라스트 두 명.
보급인 것 같은데?
바사지.
오른쪽에 나왔으네.
그.
이 야자수. 야, 그 야무지게 잡았다. 누가 잡았니?
아, 벌려줄게.
안전하게 하자. 이거 안 보여, 나.
어, 뭐야.
나가지 마.
나 이거.
와!
내가 잘했다!
좋다, 좋다.
나이스!
좋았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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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았다! 좋았다. 끝난 거지, 우리는.
아, 이거 끝났어.
우뚝 TV 어때? 꿀잼 보장하는 여긴 어때? 비행기 타고 에란제 가고 미라마 가고 산옥 가서 뚝배기 깨는 피지컬 우뚝 우뚝 TV 가자.
유튜브는 우뚝TV.